네, 27번입니다. 자, 자연수 n에 대하여 자, 다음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자, 모든 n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N의 값은 지금 자연수입니다. 자, 근데 이제 연립부등식 보니까 절대값을 포함한 1차 부등식이죠. 자, 그리고 2차 부등식입니다. 그래서 얘들아, 이 두 녀석은 푸는 방법이 똑같습니다. 그죠? 자, 첫 번째 무엇을 구해야 돼? 방정식의 두 근을 구하는 거야. 자, 방정식의 자, 두 근을 구한다. 이렇게 는 해가지고 이 는 하면 이제 방정식이 되잖아요. 이 방정식의 두 근을 구한다. 자, 그럼 두 번째는요. 이 부등호의 방향을 보셔야 되는데, 자, 부등호의 방향이 이렇게 생겼어요. 만약 이렇게 생겼다. 그럼 뭐라 그랬어요? 두 근의 가장자리다라고 했었고, 자, 지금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을 경우에는 뭐라 그랬어? 예, 두 근 사이 이렇게 기억하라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식부터 같이 보자. 자, 1번. 자, 방정식의 근을 자, 구하시오라는 거죠. 자, 그러면 x-n은 이제 뿔마 2가 되고요. 자, x는 n 뿔마 2가 되겠죠. 자, 부등호의 방향 보이시지? 이렇게 되니까 두 근의 가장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자, n-2가 더 작죠? N 플러스 2 두 근의 가장자리고, 자, 구멍이 뚫렸습니다. 그죠? 자, 여기 등호가 없기 때문에. 자, 얘도 마찬가지. 자, 2번식도 마찬가지 두 근을 자, 구해봅시다. 자, 바로 인수분해 될까요? 자, x-4, x-10 요렇게 되니까. 자, 이거는 이제 바로 두 근이 이제 그죠? 자, 뭡니까? 4하고 10이라는 거 구해주시죠. 자, 부등호 방향을 보세요. 두 근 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x는 자, 4하고 10 사이고요. 이때는 등호가 있기 때문에 등호를 붙여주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얘들아, 자, 얘하고 얘의 그 공통 범위 안에 자연수의 개수가 이제 두 개가 되도록, 자, 우리가 이제 수직선을 이용해서 한번 같이 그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일단은 여기, 자, 4부터 적어보자. 4, 5, 6, 7, 8, 9, 10 여기까지가 이제 두 번째 식이죠. 이 두 번째 식. 자, 요렇게 됩니다. 자, 옆에 하나만 더 적어보죠. 이렇게 됐다라고 쳤을 때. 자, 얘들아, 요 간격이 얼마인지 아시겠어요? 자, 이 두 아이의 간격은요. 이제 두 아이의 간격은 4입니다. 자, 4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그래서 이제 하나가 정해지면 이 아이의 자리는 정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애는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얘네들은 지금 현재 정수입니다. 정수예요. 아셨죠? 자, 둘 다 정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 요 아이가 이렇게 있다라고 쳐보자. 자, 그럼 이 간격이 4기 때문에 요 아이는 어디에 있느냐? 하나, 둘, 셋, 넷. 그죠? 네 칸 떨어져서 여러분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래서 요 아이의 위치가 정해지면 이 녀석의 위치도 자동으로 정해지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그리고 이제 하나 더 기억해라 라고 했어요. 자, 이 각각은 지금 뭐다? 예, 정수라는 거예요. 정수. 하나만 더 적어보자.
자, 그래서 만약에 요 아이가요, 한 요쯤에서부터 출발을 해볼까요? 이렇게 됐을 때, 자, 4칸 떨어져야 돼. 자, 그러면 요렇게 되겠죠. 자, 그때 이때는 자연수가 많지 않습니까? 자연수 2개여야 되거든요. 안 되죠? 자, 그래서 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럼 얘는 4칸 떨어져야 되니까 어떻게 되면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때는 자연수가 3개가 되니까 또 안 되네요. 그래서 한 칸 더 오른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자. 자, 요렇게 되면은 하나, 둘, 셋, 네 칸 떨어져서 자, 요렇게 되죠. 자, 자연수 몇 개입니까? 그죠? 2개가 됩니다. 자, 그래서 되는 경우를 하나하나 생각을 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요렇게 갔다. 그러면은 자, 4칸 떨어져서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거 확인되시죠? 자연수 2개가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요 녀석이요. 자, 따라서 자, n-2가 뭐여도 되지? 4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 녀석이요. 자, 요 자리에 오면 된다라는 겁니다. 4라는 위치에 와도 된다라는 거고. 자, 그럼 5라는 위치에 와도 되는지 한번 움직여 볼까요? 자, 이 아이가 자, 만약에 이렇게 5라는 자리에 왔다라고 쳐봅시다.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됐다라고 한번 쳐보자. 자, 그러면은 이제 이쪽은 4칸 떨어져야 되니까 여러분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됩니까? 자, 그럼 자연수는 하나, 두 개 맞네요. 오케이, 맞습니다. 그래서 얘가 5가 되어도 되네요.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칸 더 움직여 볼게요. 자, 한 칸 더 움직여 봅시다. 자, 요 아이를 자, 한 칸 더 이제 6까지 한번 와볼게요. 요렇게 한번 와보자. 자, 그럼 하나, 둘, 셋, 네 칸 떨어져서 여러분 이렇게 되죠. 자, 자연수 몇 개예요? 자, 2개 맞습니다. 그죠? 자, 6에 그래서 6이라는 자리에 와도 된다. 자, 그럼 한 칸만 더 가볼까요? 자, 요렇게 되면은 하나, 둘, 셋, 네 칸 떨어져서 이렇게 되는데요. 자, 공통된 자연수가 이제 어떻게 돼요? 3개가 돼버리죠. 이제 점점 많아지겠죠. 한 칸씩 움직일 때마다 이제 더 많아지겠죠. 공통된 게. 자, 그래서 이 n-2가 위치할 수 있는 곳은요, 4하고 5하고 6밖에 안 된다라는 거 확인되시죠. 자, 그래서 싹 다 2를 더하게 되면은 네, 6, 자, 7, 8이 되면 되더라. 얘네들의 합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21이 정답이 되겠네요.